아무도 믿지 마세요, 진짜.
리딩방 운영자가 갑자기 잠수 탈출 알았나요?
일단 제가 피의자가 된 상황이니까요.
금융사기 피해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제가 알바를 찾고 있었는데 면접도 안 봐도 되고 하루에 40만 원? 그것도 당일날 바로 준다는 거예요. 이런 꿀알바가 어딨나 생각하고 당연히 한다고 했죠. 조금 이상하긴 했지만 그대로 입금해달라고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제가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이라고 경찰에서 연락해 와서 너무 당황스러웠죠.
어디에서 누구한테 돈을 받았나요?
직접 담당자를 만난 적은 없어요. 그냥 제 통장으로 돈이 들어왔는데 그걸 그대로 은행으로 이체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딱 한 번 했고 알바비도 못 받았는데 경찰에서 전화 받은 거예요.
저 말고 제 친구 얘긴데요. 친구가 신용점수가 낮아서 1, 2금융권에서는 대출을 못 받는 상황이었어요. 당장 월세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휴대폰 대출로 급한 불 껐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휴대폰 대출을 처음 들어서 뭔지 물어봤더니 휴대폰 가입 신청서를 써서 신분증이랑 같이 보내면 휴대폰 한 대당 50만 원, 4대 개통하면 200만 원 받을 수 있대요. 그리고 매월 휴대폰 요금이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만 나올 거라고 했는데 청구서가 날아왔는데 무슨 휴대폰 기기값에다가 소액결제까지 총 570만 원 찍혔다면서 친구가 <laughs> 나중에 울면서 저한테 전화 왔었거든요. 진짜 황당하죠. 근데 이거 제 친구가 그 돈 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한창 주식 가격이 올랐을 때 친구 따라서 주식 리딩방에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진짜 열심히 모아가지고 한 2천만 원 정도? 시드머니를 만들었는데 그 이후에 그 리딩방 방장이 추천한 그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을 샀었어요. 그 갑자기 급등해서 그 며칠 만에 수익률이 30%가 넘은 거예요. 너무 좋았죠. 몇 달 만에 2천만 원, 2,500만 원이 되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유료방이라고 200만 원 내고 가입했는데 그래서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추가로 투자했는데 리딩방 운영자가 갑자기 잠수 탈출 알았나요? 지금 그래서 빚만 남은 그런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DI 조선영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금융사기를 경험한 청년들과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뉴스 기사로만 접하는 금융사기가 나에게 벌어진다는 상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요즘 사기 수법이 점점 진화해 사기인지 구분하기조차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한 청년들을 노리는 금융사기 유형을 몇 가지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취업사기입니다. 취업사기는 크게 개인정보 탈취와 금전을 요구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기업이나 기관에서는 채용할 때 면접자들에게 주민등록 등본이나 금융정보, 직업훈련비와 같은 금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취업을 빌미로 지나치게 상세한 개인정보나 금전을 요구한다면 주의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금융사기는 내구재 대출입니다. 금융기관에서 대출받기 어려운 저신용자들이 자기 명의의 휴대폰을 개통하여 단말기를 넘겨주고 그 대가로 현금을 받는 불법 사금융의 형태입니다. 대출을 받으려는 사람은 손쉽고 빠르게 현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속한 금액보다 과다한 통신요금을 납부해야 하거나 제공한 휴대전화가 범죄에 연루되어 본인도 모르는 사이 범죄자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투자 사기입니다. 고수익 보장이라는 문구로 사람들을 유혹한 후에 투자금을 가로채고 잠적하는 형태입니다. 가짜 트레이딩 시스템에 가입을 유도하게 하거나 비상장 주식을 판매하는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유형은 피싱 사이트 사기입니다. 청년들이 주로 이용하는 SNS에 청년 금융 지원 상품을 신청하는 피싱 사이트를 올려 이 사이트에 접속하도록 유도합니다. 피싱 사이트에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주민등록 등본 등을 제출하게 해 개인정보를 탈취합니다. 피싱 사이트를 통해 입금한 돈은 대포 통장으로 들어가니 주의해야 합니다. 금융사기의 공통점은 지나치게 세부적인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요구하거나 직접 돈을 입금하도록 한다는 점입니다. 금융사기를 경험한 청년들이 금융사기를 인지한 후에 어떻게 대처했는지 인터뷰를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대처했고 어떻게 해결할 예정인가요?
이게 대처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피의자가 된 상황이니까요. 그때 상황 파악이 됐어요. 너무 황당하죠. 경찰에 출석해서 제 상황을 다 이야기하긴 했는데 사실 어떻게 될진 모르겠어요. 뭐 겁나고 두렵고 그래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피해자인데.
친구가 먼저 휴대폰이 개통된 통신사에 연락을 했대요. 근데 신분증이나 제 친구가 서명한 것까지 모두 확인이 되니까 대리점에서는 어떻게 할 수 없다고 해서 경찰서에 연락을 했는데 경위를 묻더니 범인이 잡히면 연락을 해주겠다고만 했대요. 근데 이거 보통은 범인을 잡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신분증이 노출됐는데도 추가 피해가 없는 게 진짜 천만다행이라고. 아, 그 친구는 이제 연락하다 지쳐가지고 그냥 자포자기한 것 같아요. 진짜 불쌍해 죽겠어요.
사실 부끄러워서 어디 얘기도 못하죠. 그래도 늦게나마 정신 차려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근데 피해 금액 돌려받으려면 증빙자료 모아가지고 경찰이나 검찰에 수사를 의뢰하거나 제가 직접 민사소송까지 해야 한다는데 이미 빚투까지 한 거 갚기도 벅찬데 어떻게 소송까지 신경 쓰겠어요.
내가 금융사기를 당한다면 저도 인터뷰한 청년들처럼 정신적 충격에 한동안 일상생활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금융사기를 당해 제가 뒷수습하기 위해 휴가를 쓰고 달려갔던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계속 자책하시고 사실상 아무런 대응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서 청년들 그리고 제가 경험한 금융사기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먼저 유출된 개인정보, 특히 금융정보를 확인하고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피해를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개인정보가 노출되고 휴대전화가 해킹되면 자신도 모르게 은행이나 증권사에 계좌가 개설되거나 휴대전화가 개통되어 범죄에 악용될 수 있으니 주의하기 바랍니다. 돈을 이체한 경우 즉시 경찰청에 신고하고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해당 금융회사에 전화해 계좌의 지급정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금융사기는 누구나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피해 규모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대처할 수 없다면 가족이나 믿을 만한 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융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주의할 점은?
간편대출, 당일 즉시 지급 이런 문구는 저는 바로 걸러요.
마음 먹고 사기치는 사람들도 진짜 나쁜 사람이지만 한순간엔 그냥 대박을 꿈꾼 제 책임도 있으니까 열심히 땀 흘려서 다시 돈 벌고 제대로 공부해서 이 투자도 장기적인 시각에서 도전해 보려고요.
개인정보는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면 안 돼요. 특히 카톡이나 DM처럼 비대면으로, 특히 모르는 사람에게는 더더욱 연락처나 신분증 사본을 공유하면 진짜 큰일 나요. 본인 인증만 되면 이렇게 비대면 금융거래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직접 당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금융사기 피해로 위축된 청년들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프네요. 금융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내 정보를 제공하기 전에 먼저 의심하고 해당 정보가 어떻게 이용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개인정보는 꼭 필요한 내용만 최소한으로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 문자나 SNS 메시지로 전송된 링크는 출처가 불분명하다면 클릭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내용을 확인하고 싶다면 반드시 공식 홈페이지에 직접 주소를 입력하여 접속해 확인하세요. 셋째, 명의도용 금융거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에 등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본인 명의의 금융거래가 일어나거나 휴대전화가 개통되었을 때 즉각 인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제 생활을 시작한 청년들을 노리는 금융사기는 너무나 다양하고 그 형태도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요구하면 늘 의심하고 공식적인 사이트 또는 담당자에게 또 확인한다면 금융사기로부터 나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금융사기 피해를 당한 3명의 청년들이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전한 경제생활을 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